마지막으로 한 게임 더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근데 테란전 오늘 한 번도 안 한 것 같은데 느낌이. 테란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음, 어떡하지? 나가야 되나? 어, 음, 토스전. 음, 요거 한 게임 빠르게 끝내고, 어, 팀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대일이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났어. 요번엔 토스전이에요. 어. 매번 아즈테.
이거 뭐 이거 뭐 실화야 뭐야?
제가 자주 쓰는 빌드 갑니다.
기효님 화팅. 사이다 마콜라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민재님께서 트위치로 십만원 후원 뭡니까 뭐예요?
교수님 오늘 힘들어 보이시네요. 힘내시고 커닥은 미션 다음에 걸도록 하겠습니다.
빵스 먹고 살이 약해라.
라이어.
아이고, 기호님 하팅하시면서 십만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에? 민재님 십만원 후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게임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판 만약에 진다, 아, 그럼 방종하겠습니다. 그죠? 예. 방종하겠습니다. 아이고, 사이다마 콜라님께서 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예. 음. <clears throat> 어, 커닥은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예, 힘들어 보이는 게 아니라 상대가 커닥을 하지 못하게끔 자꾸 플레이가 되다 보니까, 어, 그죠? 예. 상황이 좀 그렇게 된 거죠, 그죠? 예. 상대가, 어, 커닥을 못하게끔 이렇게 자꾸 이렇게 상황을 갖다가 만들어 버리니까 자꾸 쇼부를 하고, 어, 링으로 담그고, 어, 그죠? 예. 그래서 좀 그런 거예요. 예. 다시 한번 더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민재님 십만 원 감사합니다. 요번 게임은 반드시 잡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토스전. 제가 깎은 빌드죠, 여러분들, 그죠? 예. 제가 깎은 빌드로 잡아볼게요. 토스전. 이걸로 많은 분들께서 어, 재미를 갖다 짭짤이 보신다라는 제가 말씀 많이 들었는데, 피드백을 많이 들었는데, 어, 길막 한번 넥스 꽂아주고요. zealot은 바로 달려줘야겠죠, 그죠?
포지 꽂아주고 probe 조금만 더 생산. Pylon one more. 가스 눌러주고요. Photo cannon 하나 늘려줍니다. 후에 파주는 거죠, 그죠? 어. 사이버 눌러주고요. 가스 넣어주고 photo cannon 눌러줍니다. 시간만 끌어주는 거죠, 그죠? Probe 찍어주고 probe 조금 더 찍어주고요. 상대 two gate를 올렸네요. 삼 dragoon이 올 때쯤 쯤에, 그죠? 예. Photo cannon 하나 더 박아줘야 돼요. 삼 cannon으로, 그죠? 삼 cannon으로 맞춰주고 dragoon 바로 하나 생산해주고 probe는 쉬지 말고 조금만 더 생산, 그죠? 밸런스 있게 맞춰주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상대 정찰 됐고 dragoon 사업 찍어주고 한 방에 큰일 날 수도 있긴 해요, 사실은. 그래서 photo cannon 숫자를 매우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Photo cannon 네 개까지 박아줄게요. 네 개까지. 컨트롤로 땅땅 깨버리면 큰일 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dragoon 생산해주고, 아이고 전진 robotics네요. 그러면 게이트를 좀 늘려야겠네, 그죠? 전진 robo네. Probe 중지 맞죠? 전진 robo니까 이 전진 robotics reaver거든요. 그죠? 게이트 많이 늘려줍니다. 게이트 쉴 틈 없이 생산해주고요. 게이트 무한대로 늘려줍니다. Dragoon 쉬지 말고 절대로. Pylon 늘려주고 shield battle까지 지었네. 침착하게 dragoon 생산 오, 육, 칠, 팔, 구, 십 칠 게이트까지 오, 육, 칠, 팔, 구, 십 그죠? Dragoon 생산해주고 probe는 쉬지 어 쉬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쉬어야 돼요. Dragoon 생산해주고 가스는 잊지 마세요. 최적화로 뽑아야 되니까 dragoon 생산, 그죠? 예. 그러면서 그죠? 어, pylon 막히지 않도록 지어주고, dragoon은 어, 그죠? 침착하게 생산해주고, 오, 육, 칠, 팔, 구, 십 dragoon 생산해주고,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hoto cannon 늦었네. 상대 제대로 한번 어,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업그레이드 완료.
Dragoon 생산. 막느냐 뚫리냐 싸움이죠, 그죠? 현재 상황이. Zealot도 한 개 생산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도 생산해주고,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 하나 눌러주고, 리버 나오는 타이밍 잘 노려야겠죠, 그죠? 리버가 곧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리버 나올 것 같아 느낌이. 동물적인 감각 빼줍니다. 리버가 나올 것 같은 동물적인 감각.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침착하게. 피해를 좀 많이 보긴 봤어요. 오, 육, 칠, 팔 dragoon 생산.
베스핀 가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Zealot 뿌려주고, 리버 일 점 사. 아, 졌다 이거. 이 졌어. 상대 제대로 좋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건 졌어요, 제가 볼 때는. 어. 막기 힘들어. 너무 제대로 쪼였어. 이 양반 실화입니까?
더 필요합니다. 더 필요합니다.
예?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이거 살벌한데? 아, 막기 빡세. 솔직히 이거는 막기 빡세다 이거. 냉정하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막으면 이기는데 막기가 빡세네. 와, 너무 빡센데? 막말로 여러분들. 막으면 이기긴 한데. 야, 이거 설마 이기나? 시청자분들. 야, 이거 설마 이기냐? 설마? 막말로? 이거 이겨? 이걸? 이걸 이겨? 야, 설... 아, 이거 뭐냐? 설마 이거 이긴다고?
다크 대비 해줘야겠죠, 당연히. 그죠? 바보가 아닌 이상. 맞습니까? 당연히 다크 대비 인정? 다크만 이기는데 막말로 인정? 다크만 이기잖아. 막말로 잼. 와, 이겼다. 와, 이거 이겼다. 우와! 시청자분, 이건 막말로 비, 비금, 비금도 틀겠습니다, 여러분들. 막말로. 이건 비금 틀게요, 여러분들. 비금 틉니다. 비금 틀게요. 자, 다같이! 홀리 딸라일라! 자, 빌, 어, 빌드 깎는 교수. 그죠? 예. 요거 제 빌드죠, 그죠? 투질 더블 빌드. 이때까지 제가 이 빌드를 깎으면서 여러분들께 방송에서 여러 번 강의를 해드리고 유튜브 영상에도 올려드리고 했습니다만, 어, 가장, 어, 상대에게 맞춤 빌드를 당한 것 같아요. 이게 지금 그 극강의 카운터고 상대가 사-, 상당히 단단하게 지금, 어, 쉴드 배터리에다가 포토까지 지으면서 지금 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어, 이때까지 그죠? 요 빌드를 제가 빌드를 깎으면서 강의를 해드리면서 가장, 어, 위협적인 순간을 맞았고 거의 뭐 패배 직전까지 몰렸던 뭐 그런 상황이다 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상대 성코 zealot이고 십사 zealot 원질 찍고 투질 찍고 투질 더블. 바로 이십일 넥서스죠, 그죠? 예, 이십일 넥서스. 그러면서 이십일, 이십일, 이십이 포지, 그죠? 이십이 포지. 이십일 넥서스, 이십이 포지. 그 다음에 이십삼 pylon이죠, 그죠? 이십삼 pylon. 상대가 아무런 움직임이 없어가지고, 그죠? 예, 이럴 때에는, 그죠? 역언덕이기도 하고, 이럴 때에는 투질러 원프롭으로 한번 찔러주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상대 의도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죠? 예. 상대는 지금 two gate를 올렸잖아요, 그죠? 음. 근데 찌르지 않으면 이거 볼 수가 없죠? 예. 그럼 포토 캐논 숫자를 가늠을 못하니까. 역언덕이기 때문에 한번 찔러줬고요. 찔러주는 과정 속에서 two gate는 일단 체크가 된 상황이고, 음. 상대는 아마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이미. 어. 요 멀티 타이밍을 보는 순간, 아, 요거 쪼아야겠구나. 쪼기 딱 좋은 여기 심시티가 되잖아요. 그죠? 건물도 지어지고, 맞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판단을 내린 것 같아요. Dragoon 찍고 probe까지 동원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저 같은 경우는 사이버 완성됐고 dragoon probe 찍어주면서 photo cannon 세 개까지는 지어주고요. 그죠? 예. 이 세 개가 안 지어지면은, 그죠? 이 two cannon 같은 경우는 dragoon 네 마리가 툭툭 때려버리면 그냥 다 깨집니다. 그죠? 예, 쓰리 캐논 타이밍 매우 예술적이죠. 그죠? 예. 사 cannon이 딱 도착한 시점에 쓰리 캐논 완성. 그리고 four cannon까지 하나 더 안정적으로 지어주고, 상대방 여기 pylon 바로 대놓고, 음. 바로 로보틱스. 야, 저 이제 앞, 앞쪽에 쪼이는 거, 그죠? 예. 보이니까 시야로 보였잖아요. 그죠? 보이니까는 바로 photo cannon 취소하고 게이트 늘린 거죠. 이거, 이거 봤을 때는 이제 바로 이제 이거, 그 뭐야, 어, probe 취소. Probe 이제 더 이상 생산하지 않아요. 그리고 게이트만 다 늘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혹시나 요런 상황이 됐을 때 뭐 그러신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아니, 왜 다크를 가는 게 좋지 않나? 어, 바로 리버 뽑으면은, 바로 리버 뽑으면은 다크로 밀어내고 시간 끌 수 있지 않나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요. 다크를 갖다가 어, 찍게 됐을 경우, 경우 요렇게 프로토스가 다크까지 생각을 해서 photo cannon까지 짓고 쪼아버리면은 다크를 쓰면 그냥 아예 못 이깁니다. 예, 그거는 예, 아셔야 돼요. 예, 요런 식으로 해버리면 다크를 쓰면 아예 못 이겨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다크를 가지 않은 거고 요렇게 판단을 하는 겁니다. 요게 가장 좋은 판단이 맞긴 맞아요. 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게이트 정도. 그죠? Probe는 중지. 상대가 지금 photo cannon까지 두르면서 어, 지금 쉴드 베드까지 지금 짓고 쪼이고 있죠. 이렇게 되면 상당히 이제 어 사실 상황상으로는 지금 지는 지는 게 맞는 거죠. 상황상으로는. 왜냐? 어 리버가 두 기 이상 모여버리면 dragoon scarab 두 방 아닙니까? 그죠? 빠방 맞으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음 지금 매우 상황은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상황 자체는 매우 안 좋아요. 자, 이 타이밍에 상당히 이제 심리전이죠, 그죠? 셋, 넷, 다섯, 일곱, 칠 게이트에서 병력은 계속 찍고 있고 probe는 중지, 그죠? Probe는 다이다이로 이렇게 붙여놓고요. 적절하게 리버가 나올 타이밍에 제가 접근을 했는데 리버가 조금 덜 나왔어요, 이때. 아, 그죠? 그리고 제가 리버를 지금 일 점 사를 먹이는데, 그죠? 예, 잡긴 잡았습니다만 방금 한 이 초 정도? 어, 한 이 초 정도가 삑사리 난 거죠, 그죠? 정확히 이제 상대가 어 병력을 갖다 뽑는 거 저 이제 예, 이제 감, 감으로만 느낀 건데, 감으로만 느낀 건데 상대가 어 조금 더 늦게 찍은 거지. 어, 감이 실패한 거지. 한 이 초만 더 빨리 나왔으면은 훨씬 더 좀 피해를 덜 받고 잡을 수 있었는데 이 초 늦게 나오는 바람에 기사대기를 오질나게 맞았어요. 예, 그러는 바람에 지금 상황이 매우 심각하게 셔터비아 콜롬비아 호이, 호의각이 된 거예요. 그죠? 예, 상황이 너무나 안 좋아졌다라는 거고. 음.
상대 병력 계속 쌓이고 있고 또 reaver 나왔죠. 거기다 shield 배터리까지 지금 세 개. 그죠? 세 개까지. 이거 zealot은 일부러 던져준 거고요. 일부러 scarab 쏘라고. 아, scarab 따갑네요. 자, 지금 dragoon이 무리해서라도 지금 들어가는데, 그죠? 예. 졌죠? 여러분들, 그죠? 예. 사실 방금 이 dragoon 한 여섯 마리 죽었잖아요. 이 사실 게임 진 거예요, 이거. 이 정도 피해보고 이길 수가 없는 거고, 이게 지금 제가 왜 one reaver 때 이렇게 무리를 하느냐라고 말씀하신다면은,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two reaver가 쌓여버리면은 못 막습니다. 예. 그나마 one reaver 때 얘를 때려야지만 이 화력을 견딜 수가 있는데, two reaver부터는 reaver가 쏘기 시작하면 dragoon이 한 방에 어, 죽어요. 그러기 때문에 최대한 reaver가 적을 때, one reaver일 때 제가 죽이려고 하다 보니까 무리를 좀 하다 보니까는 대형 사고 난 거예요. 그죠? 예, 이게 two reaver가 되게 되면요, 돼버리면 dragoon이 뭐 dragoon이든 zealot이든 일 점 사를 먹여버리면 한 방에 빠방 녹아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one reaver 타이밍 때 끝내려고 했었는데 어, 실패를 한 거죠. 예, 실패를 한 거고, 어, 그 와중에도 계속 일단은 어떻게든 이기려고 머릿속으로 궁리는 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어, reaver는 계속 생각 중이고 dragoon도 많고, 이건 사실상 진짜 너무 힘든 상황이었는데, 어, 게이트에서 병력 계속 찍어주고 있었고요. 자, 상대 reaver 삼 reaver까지 나왔네요. 이제 제가 이길 수 있는 하나의 시나리오는 뭐였냐? reaver가 scarab이 한 개가 있잖아요. 어, reaver가 scarab이 한 개가 있으니까 reaver를 어느 정도 scarab을 갖다가 많이 쏘게 만들어 놓고, 그죠? 예. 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컨트롤 어떻게든 좀, 어, 잡겠다라는 그런 마인드였는데, 어, 지금 보시면은, 그죠? 일단은, 어, 운 좋게, 운 좋게 지금 방금 제가 two reaver를 잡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좋아요, 상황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냐? 상대 dragoon 세핑이죠. reaver 어찌됐건 살아남아있죠. 제 dragoon도 빈사죠. 맞습니까? 예. 그죠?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 자체가. 어. 상대 reaver는 계속 생산이 되고 dragoon은 계속, 어, shield 배터리로 충, 충원이 되는 상황이고. 그러면 상대 뭘, 어, nexus 지었네요. nexus, 어, 요거는 잠시만요. 요건 약간, 약간 이건 오게 튀네요, 시청자분들. 요거는 지금 승기를 너무 잡다 보니까 좀 긴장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요거 요게 튑니다. 반칸 오른쪽이죠, 이분께서. 그죠? 약간 좀 긴장을 했다. 어. 쫄깃쫄깃한 상황 맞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공격하는 입장에서 이거는 쫄깃쫄깃한 상황 맞거든요. 막는 입장에 사실은 더 긴장되지만 공격하는 입장도 그러니까 후달거린단 말이야, 사실. 그죠? 예. 그런 상황이고, 어떻게든 자, zealot을 펼쳐서 scarab을 이쪽으로 zealot에다가 이제 뒤를 갖다 유도를 하는 거죠. 더 이상 이제 피할 데도 없어. 어. 여기 쏘게 만들었죠, 제가 방금. scarab 쏘게 만들고 zealot 최대한 펼쳤죠. zealot 최대한 펼치고 dragoon 일 점 사 한 마리 잡아줬고 다시 빼줍니다. 예.
아, 이건 뭐 피 튀기는 상황인데. 자, 다시 한 번 더 zealot 몸빵이죠, 그죠? zealot 몸빵 대주고 마찬가지로 다시 한 번 더 zealot 몸빵, 그죠? 다시 펼쳐줬죠, 그죠? 한 마리 또 따로 따로 밥으로, 그죠? 방금도 지금도 컨트롤 해줬죠, 지금 따로 밥으로. 그리고 빼줍니다. Scarab 많이 쏘게 만들었으니까 빼주고, 그죠? 예. 상대 reaver. 자, dragoon 생산. 포트, 어, shield battery 하나 더. 자, 아무래도 칠 게이트다 보니까 병력은 되게 많이 나오죠, 그죠? 상대적으로, 그죠? 예. 칠 게이트다 보니까 병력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와요. 나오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제 기지 근처다 보니까, 그죠? zealot으로 scarab 몸빵 대주면서 dragoon 들어갑니다. Shield battery 충원하고 있습니다만 dragoon 양이 좀 많다 보니까는, 그죠? 예, 요런 식으로. 자, 잡혔죠. 어, 잡혔어. Photo cannon 더 늘려주고 있고. 아무래도 제 기지 근처다 보니까는 칠 게이트 나오는 속도가 엄청나게 어, 빨랐고, 그리고 양 자체도 많았고. 그러나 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어, 가장 아쉬운 점은 뭐냐? 음, 가장 아쉬운 점. 굳이 어, 굳이 옵저버까지 뽑을 거라면, 그죠? 예, 옵저버까지 뽑을 거라면은 여기를 들어왔어야 됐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제 생, 생각은. 그죠? 여러분들 반대 입장으로 생각해보면 상대가 옵저버까지 뽑아가지고 어? 가스 안 파는 것도 보고 어? 어느 정도 상황인지 체크까지 할 정도의 어떤 그런 상황이었으면은 굳이 들어오지 말고 방어만 했으면 되거든요. 왜냐면 보고 판단하면 되니까. 근데 옵저버를 뽑았음에도 불구하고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은 어 승기를 많이 잡았다고 해서 들어가서 끝내려고 했던 그 약간 욕심? 거기서 이제 약간 엇박자가 나면서 말도 안 되는 어, 역전이 됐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상황이 그렇게 됐네요. 예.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같아도 들어갔을 것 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다 이긴 상황이니까. 예, 상대를 나무랄 거는 전혀 없는 상황이었다. 저 같아도 들어갔을 거예요. 솔직히 안쪽으로. 어, 끝난 거니까. 솔직히 말해서 뭐 누가 잡더라도 끝난 상황인데 <clears throat> 아무튼 뭐 운 좋게 제가 이기게 됐다. 뭐 이렇게 결론이 났네요. 어.